아쉽게도 이제 공격 그게 안 되니까. 다시 고칠 수 없나? 무슨 진동, 지하철인가? 케이블카 느낌이 나는데? 지하철 같기도 하고. 작동할 수 있나? 여기 지하철역이야. 지하철이구나. 이런 교통수단이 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어. 이걸로 도시의 어느 곳이라도 갈 수 있어. 사람들은 일하러 갈 때 타곤 했어. 나도 마찬가지고. 매일 아침 집에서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나서 말이야. 기억나. 나는 가족들을 위해 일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이제 그들은 없어. 아주 오래전 일이야. 가족들은 아웃사이드를 보고 싶어 했지만 이제 그게 의미가 있나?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지? 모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지? 어쨌든 우린 지금 미드타운 근처에서 클레멘타인을 찾자. 그녀의 사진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companion들에게 보여줄 수 있겠어. 아마 단서가 있을 거야. 여기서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 깜짝이야. 어? 뭘로 도망치는 것 같은데? 경찰 같은 게 있어. 무엇도시 같은 느낌인데? 신분을 밝히십시오. 협조하지 않으면 당신을 감옥으로 이송하고 재부팅하겠습니다. 나를 내버려둬. 난 네가 찾고 있는 자가 아니야. 클레멘타인을 찾고 있다면 주거구역에 숨어 있을 거야. 클레멘타인을 찾고 있는 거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상황이지? 주거구역? 미드타운. 대화가 안 되네. 고양이가 들어갔는데 관심이 하나도 없고요. 어? 일 다녀올게. 나중에 봐. 알았어. 센티넬 조심해. 그들은 정당한 이유 없이 빠르게 체포하는 걸 좋아하니까. 내 걱정 마, 자기야. 난 괜찮을 거야. 여기는 좀 인간 사회를 좀 많이 보이는데? 센티넬이라고 하나봐. 경찰 같은 게. 우린 네코코프에서 일해. 하루 종일 쓰레기를 수거하고 아래층으로 보내면 거기서 재활용하고 다른 용도에 맞춰 만들지. 참 오랜만에 아래층 소식을 들어보네. 아, 그러면 나 주소가 있었지?
이게 뭔 주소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N자, M자? M? 이 주소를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어. M. 가다 보면 나오려나? 여긴가 보다. 다시 한번. 초록색 3개, 주사위 5개, 빨간색 5개.
뭐요?
이 아파트 사나 보다. 빨간색 4개. 여기, 어? 뭐가 있었던 거야? 집은 꽤 넓네. 나보다 잘 살아. 안녕하세요. 누구 없어요? 창문으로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네가 센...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넌 누구지? 뭘 원해? 잠깐만. 드디어 스발타스가 누군가를 보내기로 한 거야? 네가 내 신입인가 보구나. 넌 별로 안 크네. 하수도는 어떻게 통과한 거지? 꽤 재주가 있구나. 나는 엔트빌리지를 떠난 이후 줄곧 아웃사이드로 가는 길을 찾고 있었어. 하지만 센티넬이 항상 감시했지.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신입이 있으니 문제없겠어. 날 따라와. 뭔가 단서를 많이 했나 보네. 난 요즘 이 오래된 지하철을 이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 시동을 위한 키도 있어. 그래? 필요한 건 전원을 공급하는 원자 배터리뿐이야. 어우, 쉣. 내가 겁나 고생한다는 말밖에 안 들리는데? 네코 코퍼레이션이 공장 안에 그걸 보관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왜 이렇게 쎄하냐? 침투한테 도와줄 수 있는 연락책이 있어. 그의 이름은 몰라.
뭐요?
이름이 몰라라는 거지? 보모 재킷과 금사슬을 거친 로봇이야. 이 메시지를 그에게 전해줘. 너처럼 몸집이 작고 재빠르면 공장에 몰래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을 거야. 마지막으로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 이 도시는 정보로 가득 차 있으니까. 센티넬 피하도록 해. 또 날 부려먹는구만. 지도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여기 있다. 그럼 어디서 구했지? 너 표정은 진지하지가 않구나. 그걸 어디서 구했지? 이러고 있는데? 오, 넌 아웃사이드 내 연락처? 원자 배터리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지. 배터리가 바로 저 네오코프 공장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지만 전체가 제한지역이고 철저하게 보호받고 있어. 모든 출입자를 확인하고 직원이 아니면 돌려보내지. 내게 아이디어가 있어. 내가 여기에서 침입하기 좋은 타이밍을 잴 동안 작업자 재개가 작업자 헬멧을 가져와. 어디서 가져와야 되냐, 그것도?
내 옷이 마음에 들어? 보안이 중요하거든. 옷가게와 모자가게에서 샀는데 네 사이즈가 있는지 모르겠네, 꼬마야. 옷가게. 아, 저기 있네. 아니, 아니, 아니. 훔치면 안 되지. 아이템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깜짝이야. 재입고 되는 동안 아무도 가게에 들어갈 수 없어. 저 두 녀석이 얼마나 무능한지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한참 걸릴 거야. 모자? 아, 모자? 헬멧은 여기서 구할 수 있나 보네. 빨리 스토프레치가 돌아와서 이 모자 재고를 다시 채워야 할 텐데 보스가 화낼 거야. 녀석이 또다시 바에서 게으름 피우고 있는 거라면 다른 직업을 찾아야 할 거야. 바? 저긴가 바가? 어? 뭐야, 없던 애가 생겼는데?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설마. 일하러 갈 준비해. 엄청 취했구만. 모자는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싸운다. 아, 미안해, 미안해. 빨리 일이나 해. 빨리 해. 좋아요. 어어어, 나이스. 빨리 저거 훔쳐, 훔쳐. 나이스. 모자는 구했고 옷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봐 멍청이, 우리도 너희를 볼 수 있어. 센티넬이 우리 집에 카메라를 설치한 이후로 삶이 지루해졌어. 소음공해 때문에 신고당했나? 이봐, 이 테이프는 우리 거야. 훔치면 안 돼. 네가 짐마, 미코, 그리고 날 위해 뭔가 해준다면 하나 줄 수 있어. 센티넬이 우리 감시하려고 보안 카메라 3대를 설치했어. 우린 그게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그거 처리할 수 있을까? 야스? 야스? 잘했어. 해낼 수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네 보상을 받아. 네 몫이야. 카세트 테이프.
후후후. 아니, 이런 내가 그런 야만적인 노래 들을 것 같아? 아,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아하. 나이스. 빨리 튀어. 가져왔다. 완벽해. 바로 그 재킷이야. 이제 옷을 입겠어. 잠깐 뒤돌아볼래? 좋았어. 허리둘레가 약간 헐렁하지만 괜찮을 거야. 이 상자 안에 들어가면 내가 몰래 검문소를 통과하겠어. 잘하라고. 과연 어떻게 성공할지. 안녕하세요. 아, 안에 들어갈 물건이 있어가지고. 이게 뭔가, 뭐 상자는 우리 것 같은데. 아, 예. 금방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옛다. 나와라. Hi. Hi. I'm fine, thank you. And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없는데? 아, 이거 배터리가 이거였구나. 해냈다. 빨리 센티넬이 나타나기 전에 빠져나가자. 이 배터리를 클레멘타인에게 가져다 줘야 해. 저쪽이다. 아, 여기구나. 공장이 생각보다 작네. 나왔다. 어딨니? 클레멘타인? 클레멘타인은 없어. 아, 뭐지? 일종의 코드화된 메시지처럼 보이는데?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내려면 탐정처럼 생각해야 돼. 이것 좀 봐. 빌리와 고양이에게. 답은 내 물건에 있다. 그리고 4개의 기호가 있음. 클레멘타인이라고 설명되어 있어. 봐. 1, 2, 3, 4. 물건인가? 나는 블레이즈와 함께 있어. 나이트클럽으로 와. 잘했어. 수고했다, 고양이 부관. 이제 그녀를 찾으러 가자. 시간이 많지 않아.
너랑 관계없는 곳이야, 저리가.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난 이 클럽이 싫어. 가짜들 가득하거든. 하지만 저곳 센티넬은 없어. 위험, 그루브 수준 2%. 즉시 춤출 곳을 찾아라. 경비원이 우리를 들여보내줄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우리는 다시 뒤로 돌아가야 할 것 같다. 뒤로? 어, 저기 있다. 훌륭해, 이 작은 귀염둥이 좀 봐. 뭐 없네. 이렇게 갈 수 있었구나. 안녕? 여기 어떻게 올라왔니? 우리랑 파티할래? 자, 들어와서 음료 좀 마시려. 라프. 난 센티넬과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 다른 이들이 센티넬에 대해 왜 그렇게 불평하는지 모르겠어. 일로 갔지? 어? 잡혔어? 배신했어? 일석이조네. 생각만큼 똑똑하지 않구나. 작은 고양이야. 어쨌든 나쁜 감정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란다. 단지 사업일 뿐이지. 왜 이렇게 발그레? 둘이 왜 이렇게 발그레? 사업이 곧 돈이야. 나는 우정이나 동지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 둘 다 끌고 가. 야, 팔아 넘겼구나.